폭스바겐 티구안 누수로 입고된 차량입니다. 여기가 전기 테이프가 이렇게 돼 있는데 여쭤보니까 이쪽에서 물이 들어오는 것 같아서 테이프를 붙이셨다고 했는데 여기는 깨끗해요. 여기 주름관이 어, 조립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여기도 테스트 할 거고요. 어, 오늘 원인은 여기가 아니에요. 바닥에 지금 물이 많고 여기 안에는 깨끗하잖아요. 지금 물이 좌우 끝에서 시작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티구안 누수로 입고된 차량인데요. 어, 원인은 트렁크 누수입니다. 그런데 혹시 몰라서 앞쪽도 확인을 했는데 이 지금 앞쪽 드레인도 수축이, 그러니까 이 드레인 호스 자체가 좀 짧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여기를 뭘 싸놨거든요. 그런데 약간 짧아져서 어, 이 부분에 대한 개선 작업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좌우 다요. 이게 물량이 많아지면 빠져버릴 수 있어요. 주름관에서. 이 부분도 체크할게요. 예, 폭스바겐 티구안 누수로 입고된 차량인데요. 물 시작점은 좌우. 예. 어, 이 끝은 안 보이죠. 테스트 할 거고, 여기는 아마 물이 묻어서 살짝 흐른 거, 여기는 누수라기보다는 물이 살짝 묻어서 흐른 거 같아요. 테스트 할 거고요. 여기도 주름관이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누수의 흔적도 안 보이고요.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누수 테스트요. 네, 티구안 누수 테스트. 아, 네, 이렇게 물이 들어오네요. 보이죠? 저 끝에서 물이 들어오는 겁니다. 반대편도 확인해 볼게요.
네, 반대편도 물이 바로 들어오네요. 티구안 지금 조수석 트렁크 부분입니다. 운전석도 물 들어와서 지금 이게 보이죠? 좌우 트렁크 누수 문제예요. 물이 지나간 흔적이 보이죠? 물이 이렇게 흘러서 앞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폭스바겐 티구안. 네, 트렁크 지금 누수 문제 확인하고 있는데요. 누군가가 뭐 작업을 뭘 했는데 이 부품이 안 보여요. 이게 잡아주는 부품이거든요. 드레인 호스의 끝부분, 이 부분이 아예 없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부품이에요. 네, 새 부품인데요. 이걸 이용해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누수로 입고된 티구안 차량인데요. 지금 강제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이쪽으로 물이 고일 텐데 깨끗하죠. 저희가 두 번 더 지금은 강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이따가 장비로 수압으로 또 테스트 할 거예요. 지금 일 차 테스트 이상 없는 거 확인합니다. 반대편도 확인해 볼게요. 네, 썬루프 위쪽은 전혀 문제 없어요. 지금 좌우 테스트 했는데 문제가 있었으면 이쪽으로 이미 물이 떨어져야 되는데 전혀 없죠. 아, 깨끗합니다. 깨끗한 거 한 번 더 확인해요. 이따가 이 부분도 테스트 할 거예요. 테이프는 뺐습니다. 네, 앞쪽도 지금 강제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아, 깨끗하죠? 반대편도 확인해 볼게요. 반대편도 테스트 할 거예요. 저희가 지금은 일 차 테스트, 이 차, 삼 차 테스트 할 겁니다. 지금 강제 테스트에서 나머지는 다 이상 없는 거 확인했고요. 이번에는 조수석 이상이 있으면 이 위쪽과 이 부분에서 물이 흐르겠죠. 네, 지금 강제 테스트해도 이상 없는 거 영상으로 촬영하면서 확인해요. 이제 장비로, 그리고 트렁크는 한 번 더 수압으로 테스트 하겠습니다.
지금 십 분째 일 열 썬루프 전면 유리 테스트 하는데요. 문제가 있으면 이쪽 위에 헤드라이닝, 그 다음에 하단 쪽 문제가 발생되는 걸 보면 됩니다. 지금 깨끗하죠? 전혀 문제 없는 거 확인했어요. 이번에는 이 열 테스트 해볼게요. 트렁크 누수 문제로 입고된 티구안 차량입니다. 지금 이 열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이미 이쪽으로 물이 들어와야 돼요. 트렁크로요. 십 분째 테스트해도 네, 깨끗하죠. 이상 없는 거 확인하고요. 트렁크는 한 번 더 테스트 할 겁니다. 측면이나 뒤쪽, 그 다음에 주름관, 헤드라이닝 끝부분 이상이 없는지 체크해 볼게요. 네, 지금 이상 없는 거 확인합니다. 네, 지금 깨끗하죠? 이 열 테스트 했을 때 전혀 이상 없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어디 볼 거냐면 트렁크요. 그러면 이 부분, 고객님께서 의심스러워서 전기 테이프로 붙였던 이 부분도 지금 테스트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잠깐만요. 여기 지금 물이 살짝 보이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저 끝입니다. 끝. 여기가 살짝 물이 보이네요. 그죠? 조금 더 확인해 볼게요. 다른 곳은 이상 없어요.
네, 지금 나머지 방수 수리한 곳은 전혀 이상 없는데 이번에는 이 끝에 끝에 좌우 다 물이 들어오네요. 보이죠? 여기는 이상 없어요. 다 이상 없고 좌우 끝은 원인 찾아볼게요. 네, 여기가 추가적으로 발견된 누수 포인트입니다. 어, 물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네요. 이쪽으로. 그죠? 그러니까 아까는 물이 여기서부터 시작된 물이었는데 지금은 아예 다른 곳에서 물이 누수되는 거를 추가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별도로 트렁크만 별도로 장비 이용해서 테스트하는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에 티구안은 꼭 하고 있어요. 네, 여기도 물이 들어오고 있죠. 이게, 어, 딱 오해받기 좋은 상황입니다. 다른 이유를 분명히 찾아서 누수를 잡았지만 또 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다른 곳에서. 그래서 문제가 있는 부분과 문제가 예상되는 부분들을 한 번 더 테스트하고 있어요. 좌우 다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는 많이 닦았는데도 또 이렇게 고이네요. 지금 내시경 카메라 이용해서 물의 흔적을 따라가고 있어요. 확인해 볼게요. 네, 좌우 다 물 시작되는 점 찾았습니다. 네, 트렁크 누수 문제로 입고된 티구안 차량인데요. 메인 원인도 전혀 문제 없는 거 확인했지만 추가적으로 좌우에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거를 추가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원인이 틀려요. 자동차 누수는 현장에서 재현이 돼야, 재현을 시켜야 정확하게 방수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테스트합니다. 거의 다 잡았는데 또 물이 조금씩 들어와서요. 저기 아래로. 아, 이제 지금 안 들어오네요. 그죠? 완벽하게 방수된 거 확인했어요. 반대편도 확인해 볼게요. 반대편도 테스트합니다. 뒤쪽 위에서 물이 들어오던 거는 방수된 거 확인했고요. 마무리를 하려고 보니까 바닥에서 살짝 들어왔는데 지금은 완벽하네요. 자동차 누수 수리는 장비빨 캡틴홍. 우리동네는 고수가 작업한다.